안녕하세요. 아미스 경제 TV의 최하진 애널리스트입니다. 글로벌 인텔이 미국 정부와 백억 달러 규모 반도체법 지원금을 논의했습니다. 러시아 우주핵 개발에 미국과 중국, 인도가 긴급 논의했습니다. 국제유가는 전 거래일 대비 일 점 일육 달러 상승한 칠십구 점 일구 달러에 거래 마감되었습니다. 오늘의 투자 핵심 포인트입니다. 미증시는 강한 생산자 물가 지표 속 조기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마이너스 영 점 삼칠 퍼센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팔이 퍼센트, 에스앤피 백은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미 증시는 강한 생산자 물가 지표 속 조기금리 인하 기대감 후퇴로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 노동부에 따르면 일월 생산자 물가 지표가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Fed 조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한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따라 Fed 위원들의 매파적 발언을 한 점도 영향을 준 것으로 확인됩니다. 따라서 해당 부분들과 자금들의 변동 및 이탈 여부에 초점을 맞추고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아미스 경제 TV는 투자의 즐거움과 올바른 투자 문화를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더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